아, 너무 맛있어.
자세요? 언니 자세요? <laughs> 이해봐, 콩아.
빨리 들어가요.
어디 가세요?
예?
어디 가세요?
제주.
뭐 하러 가세요?
놀러.
네, 안녕하세요.
Turn your seat back and tray table upright and open the window shade. Also, please move back the overhead bin drawer and get a seat.
재밌어요?
Thank you.
네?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요? 창 좀 봐봐, 얼마나 예쁜지 몰라. 창밖 좀 한번 봐봐. 봐.
네?
브이로그.
제주도 여행 시작됩니다.
이렇게 싱글벙글 하세요?
오랜만에 오니까 좋네요.
원래 와보셨어요?
제가 오름이란 오름을 다 다녀봤죠, 제가.
왜 이렇게 잘난 척 하세요?
예?
왜 이렇게 잘난 척 하세요?
잘난 척 하면 안 되나요? 잘 나왔는데?
네. 똥 뽑은 것 좀 봐요.
추워요. 진짜 소나무 엄청나게 실어 날랐어, 나는. 제설충이라고 하나? 제선충? 소나무 벌레 있잖아. 그거 사람들이 그 톱으로 잘라 놓으면 그거 차에다가 하루 종일 싣고 운 좋으면 그래서 고구마 구워 먹고.
나오고 그러냐? 우린 먹을 게 없어, 바보야.
약인가 봐.
눈 꿈뻑꿈뻑. 나 옛날에 소 눈 해부해본 적 있는데.
구경만 하는 거야, 일부러?
안녕. 콩이 안녕. 날씨가 좋아졌네? 어디 가요? 콩 이제 어디 가요?
식당 갑니다, 식당.
무슨 식당 가요?
치저스라고.
그럼 뭐 하는데요?
치즈가 많이 들어가는 식당이에요.
거기 어떻게 하셨어요?
와이프가 소개시켜줬어요.
와이프요? 거기 가보신 거 아니에요 혹시?
새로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옛날에 있었는데.
옛날에 가봤어요?
그 아줌마 되게 커져놓고.
콩이가 기억해요 그 아줌마? 그 아줌마 어땠는데요?
커져놓고. 안 좋아.
네? 뭘 안 줘요?
그거 가 있어요. 잠깐 기다려요.
그런 걸 다 기억해요?
네.
콩이 좀 소심한 성격이네요.
맞아요.
미국인이에요? 왜 어순을 거꾸로 말해요?
호텔 델루나처럼 호텔 신라고요.
네.
그 다음에 지점 이름을 뒤에 붙인 거예요.
제주 신라호텔이라고 하잖아요.
호텔 신라?
보통의 한국인들은요.
예?
제주 신라호텔이요.
그거는 왜 그런 거예요? 저는 모르겠어요.
호텔 델루나는 또 어디서 배워가지고 <laughs> 호텔 델루나를 들먹인데? 웃길세?
와이프가 좋아하거든요.
아하. 먹구름인 것 같으죠? 그치만 지금 먹구름이 아니고.
자연아.
와, 이렇게 하늘이 파래요. 예쁘죠? 아, 지금 저희 아타 환란으로 가고 있어요.
어쩜 이 관계의 클라이맥스 이막으로 넘어가기엔 지금이 그 타이밍.
파란 숲길.
같은 마음인 걸 알아. Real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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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고르지 마라.
세 가지는 도입해서 필요하시면
조금 장난스러운 나의 은유에 네
작성은 본인 확인 후에 신분증 소지 다시 안내해 주시고
아, 예.
해석이 궁금해.
신분증 다 필요했는데 어떡하지?
어?
우리의 색은
필요해.
필요했어?
치열.
엄지손가락으로 말풍선을 띄워 금세 터질 것 같아.
내 것도 니.
유비가 빠져 어지러워.
느낌이라고? 그게 왜 구경가요? 아니 그리고 여기 층고 낮은 것도 노르랑 스타일이에요.
가득히
날씨가 별로 안 좋아.
근데 화면은 엄청 좋아 보이긴 하다.
없이 보낼게 사랑인 것 같아.
신라호텔 첫 인상이 어떤가요?
좋군요.
얼마만큼 좋은데요?
아주 고급스럽군요. 조용하고.
얼굴 이렇게 빨갛세요?
얼굴 왜 이렇게 빨갛냐고요?
네.
피곤해요.
알겠어요. 빨리 방으로 모시고 갈게요.
치워요.
네.
나?
헥스샵에서 그런 거. 오, 이거 어메니티가 그 몰튼 브라운이라고 했어. 과연 사실 나랑 같이 침대 쓰는 걸 안 좋아하지?
아닌데?
근데 왜 거기 갔어?
네가 쫓아냈잖아.
개인용 침대?
네가 나 쫓아냈잖아.
웃기다 너.
뭐해라는 두 글자에 네가 보고 싶어 날 속맘에 담아 oh. 이모티콘 하나하나 속에 달라지는 내 미묘한 심리를 알까 oh.
야, 물개야.
아니 바쁘지 않아 Nothing 나나 걸리지 않아 Insomnia 지금 다른 사람과 함께이지 않아. 나도 너를 생각 중. 우리의 네모칸 엄지손가락으로 장미꽃을 피워 향기에 취할 것 같아.
아니, 찍어봐요.
오직 둘만의 비밀의 정원.
응? 어떠셨어요?
네?
어떠셨어요?
뭐 한 거야?
아까 좀 보는데.
네?
뭐 하셨어요?
뭐 했냐고요?
요새 땀 많이 나시던데.
수영도 했고 운동도 했고요.
어떠셨어요?
네?
어떠셨는지 좀 구체적으로 <laughs> 표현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주 relaxing이 되고, 네.
밤샘 작업으로 업데이트 흥미로운 이 작품의
마음이 놓이고,
이거 우리 방이네?
지연이 That's me oh.
그래.
어쩜 이 관계의 클라이맥스 이막으로 넘어가기엔 지금이 그 타이밍.
그건 술 먹방.
같은 마음인 걸 알아.
술 먹방이야?
응.
좀 병째로 들고 먹어야지.
제주 위트 줘.
위트 줘, 펠롱 줘.
위트. <clears throat> 둘 다 제주야?
이건 위트고 이건 펠롱. 우리 아까 먹은 위트야. 이거 먹어.
펠롱 줘.
소주랑 타먹게?
아니, 그냥 마시게.
그럼 있어봐.
콩이가 유튜버 아니야 이러면? 이러면 콩이가 유튜버고 얘니는 제작진 아니야 그냥? 카메라가 저리 향한 것 같은데요?
야, 이렇게 남편 유튜브 찍어주는 사람 어딨어? 사람도
띄어쓰기 없이 보낼게 사랑인 것 같아. 백만 송이 장미꽃을 나랑 피워볼래.
어려워. 이 외적으로 촬영하는 것 같아.
꽃잎에 색은 우리 맘 가는 대로 칠해 시들 때도 예쁘게
이거 안 되겠다.
우리의 네모칸
유튜버들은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다 보이게 해서 이렇게 찍던데.
엄지손가락으로 장미꽃을 피워
그래서 이렇게.
아, 너무 맛있어.
향기에 취할 것 같아. 오직 둘만의 비밀의 정원.
오, 잘 먹네. <laughs> 콩이 후 한번 해보세요. 여기 입장하시려면은 후 하셔야 되거든요. 자세요? <laughs> 콩이 자세요? <laughs> 이해봐, 콩아. <laughs> 마카롱 안 먹고 싶어?
어?
안 먹고.
뭐해라는 두 글자에 네가 보고 싶어 나의 속맘을
야, 물게.
이거 아니야 대박.
담아.
<laughs>
이모티콘 하나하나 속에 달라지는 내
그 돌고래쇼 아니야?
예?
그 돌고래쇼인데요?
미묘한 심리를 알까? 아니 바쁘지 않아.
와, 날씨 봐, 진짜.
Nothing 나나 잠들어있지 않아.
콩이 어디 갔어? 안녕.
아니야.
지금 다른 사람과 함께이지 않아. 나도 너를 생각 중.
뭐 하세요?
우리의 네모칸
날씨가 정말 춥네요.
엄지손가락으로 장미꽃을 피워 향기에 취할 것 같아.
진짜 너무너무 예뻐.
오직 둘만의 비밀의 정원.
영화를 찍고 있어. <laughs> 너무 날씨가 예뻐.
약간 수학여행 왔다니까 애들.
쌍용 아니야, 지금 날씨.
저 무리는 뭐야, 저
밤샘 작업으로 업데이트.
안녕, 콩이.
흥미로운 이 작품의 지은이 That's me, oh.
안녕. 여기 봐주세요.
어쩜 이 관계의 클라이맥스 이막으로 넘어가기엔 지금이 그 타이밍.
비행기 뜬다.
같은 마음인 걸 알아.
감사. 응?
Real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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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고르지 마라. Reply la la la. 조금 장난스러운 나의 은유에 네 해석이.